안녕하세요. 환자 중심의 진료 철학을 실천하는 강북예치과병원의 이상수입니다. 어, 오늘은 중년분들의 그 치아 건강 관리에 대한 부분을 한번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럽니다. 사실 치아 건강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렸을 때는 그 부모님 손잡고 치과를 방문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지만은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거나 이러면은 아무래도 치과 가기가 조금 어렵죠. 그렇게 해서 별 문제 없이 잘 가다가 정말 이제 사십 대, 오십 대 이렇게 중년 들어가면은 그때부터 또 슬슬 좀 치아에 문제가 생기거나 이런 경우들이 좀 발생할 수가 있어요. 솔직하게 말씀을 좀 드린다면은 삼십이 넘어가시게 되면은 충치가 생기는 경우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세요. 쉬운 얘기로 썩을 만한 치아들은 십 대, 이십 대 때 다 썩어버려요. 만약에 삼십 대 이후까지도 안 썩고 남아있는 치아들이라면은 뭔가 안 썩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예를 들자면은 양치를 하실 때 그쪽 부분은 양치를 되게 꼼꼼하게 한다든가, 혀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자정작용이라는 게 있는데 혀가 치아들을 닦거든요. 그 닦는 효과가 굉장히 잘 나타난다든가, 좋아하는 음식이나 이런 것들이 충치가 잘 안 생기는 음식 쪽으로 조금 옮겨갔다든가 그런 경우들이 발생을 해서 삼십 넘어가시면은 새로운 충치가 잘 안 생긴다는 말씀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치과에 가는 것들이 좀 소홀해지실 수가 있고요. 일단 중년층들이 치아 관리를 좀 소홀히 하시는 대표적인 이유는 첫 번째로는 시간들이 별로 없어요. 바쁘시다 보니까는 치과 가기가 조금 어려워지시는 경우들도 있고, 치아도 충치가 잘 안 생기는 치아로 변화가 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충치가 잘 안 생기니까 또 치과를 멀리 하시는 경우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하세요. 또 다른 이유는 치과를 가게 되면은 그런 걱정들을 많이들 하세요. 나 충치 있다는 얘기가 무서워서 치과를 못 갈 것 같아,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세요. 또 나라에서도 스케일링이 의료보험으로 적용이 돼서 할인을 받아서 스케일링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중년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치과 가셨고 한 번이라도 스케일링을 받으시는 게 좀 좋습니다. 잇몸 건강 관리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? 제일 우선시 되는 거는 양치 잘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. 사실 충치든 잇몸병이든 사람 입속에 생기는 병은 거의 대부분은 음식물 찌꺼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충치를 예방을 하든 잇몸병을 예방하든 양치를 잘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 특히나 중년층 같은 경우에는 이와 이 사이 부분들이 조금씩 벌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사이에 음식물들이 많이 껴요. 그래서 중년층들은 이와 이 사이 부분 쪽에 충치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. 이와 이 사이 부분에 충치가 생기게 되면은 이게 곤란한 게, 보통은 썩으면 양쪽이 같이 썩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. 치료비도 두 배가 들어갈 수가 있고요. 사이 부분들 닦는데 제일 좋은 거는 치간칫솔 쓰시는 게 사실 제일 좋습니다. 보통 제가 사십 대 넘어가시면 당연히 치간칫솔 꼭 쓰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, 저도 당연히 치간칫솔을 좀 쓰고 있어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치과에 진료받으러 오시는 분들 보면은 사보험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. 근데 사보험 저는 굉장히 좀 추천하는 바입니다. 왜냐면은 중년 넘어가시게 되면은 치아에 문제가 슬슬 좀 생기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는데, 이때 사보험이라도 좀 있으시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. 특히나 집안 내력이 있는 집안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이 있으시면은 꼭 사보험 같은 거는 하나 정도는 좀 들어주시는 게 나중에 치과 치료할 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우리 부모님이, 부모님들이 또 중년 정도 되시는데 어, 내가 보기에 치과를 정말 안 가시는 것 같아. 그러면 아, 안 아프시니까 안 가시겠지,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모시고 한번 가보세요. 의외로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돈 들어갈까 봐 안 가시는 경우들도 있고, 아니면은 부모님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프면 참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래서 검진을 해보면은 의외로 치료할 것들이 있는데도 그냥 방치하고 있다가 나중에 정말 어, 이거 빼셔야 돼요, 뭐 이런 경우들도 많이 발생을 할 수 있거든요. 부모님 봤을 때 안 좋은 것 같은데 안 가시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같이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좀 좋은 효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주위의 치과 의사들도 충치가 생깁니다. 저도 충치가 생겨요. 저는 일 년에 한 번씩 다른 병원 가서 검진을 받습니다. 저뿐만 아니라 저희 직원들은 다 일 년에 한 번씩은 다른 병원 가서 검진을 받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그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하면은 다 아는 사람끼리 하니까 막 서로 무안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개면적기도 하고 이러니까 막 장난도 치고 이러면서 제대로 되지가 않기 때문에 저도 다른 병원 가서 일 년에 한 번씩 정기 검진을 받고 매번 갈 때마다 이제 병원을 좀 바꿔서 가요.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병원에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환자들의 마음을 잘 모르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. 저 같은 경우에 한 예로 모 병원 가서 검진을 받는데 의사 선생님이 딱 들어오시더니 그 치과 거울 있죠? dental mirror라고 하는 거 갖고 제 치아를 툭툭 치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음, 이거 조금 썩은 것 같아요. 이거 조금 잇몸이 안 좋네. 이렇게 툭툭 얘기하는데 되게 불쾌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경험이, 아, 나는 절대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, 이런 경험으로 좀 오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저희 직원들도 그렇고 한 번씩 좀 받으라고 얘기를 해요. 참 좋은 경험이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중년분들의 치아 건강 관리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, 사실 어느 나이대라고 하더라도 자기 건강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자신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정기 검진을 잘 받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, 평상시에 할 수 있는 양치질이라든가 이런 것들, 그런 것만 조금 더 신경 쓰시면은 앞으로 중년이 아니라 노년층까지 좀 가시고, 정말 이제는 백 살까지 사는 시대인데 그 시대에 가셔더라도 어 나는 내 치아가 다 있잖아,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건강 상태를 유지하셨으면 좀 좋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